구독해주세요. 하트뽕. 고마워.
얘들아, 대박! 오늘은 오늘은 목성, 토성, 달까지 모두 모아서 데스매치를 해보자고.
뭐야, 오늘은 행성과의 대결이야?
요즘 행성이 아주 핫하다고. 넌 누구야? 어허. 안돼, 때리지 말라고.
아싸, 내가 구해준 거다. 고맙지, 대랑아.
근데 얘는 누구야? 엄청 세 보이는데.
얼마나 센지 대결을 한번 시켜보자고. 이탈리아 브레인롯, 피자 악어, 그리고 의자.
편의점 의자 뭐야?
편의점 의자가 제일 편하다고. 자, 그럼 한번 싸워보자고.
간다. 뜨시.
한 번에 다 죽었다.
왜 이렇게 약해?
그럼 지금부터 강한 녀석을 만들어 보자고. 라바카 사투르노 소환. 지금부터 행성을 만들 거니까 잘 지켜보라고.
라바카 사투르노로 행성을 만든다고?
그렇다니까. 라부부 소환. 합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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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들은 없애고. 자, 라부부 합체.
아까 그 녀석이네.
라바카 사투르노와 한번 싸워보자고. 공격! 으.
라부부한테 안 되네.
다시 한번 싸워보자. 이번엔 안 봐준다. 조심해라, 라부부. 뜨시.
한 방에 죽는데 또?
그렇다면 안 되겠어. 다시 소환하고. 일단 문부터 소환. 달이라고.
허헉, 달이다. 무섭게 생겼네.
이 강력한 달이랑 라바카 사투르노를 합쳐주면
와, 뭐야, 토성이다. 우와.
진짜 크고 빠르지. 순식간에 순간이동한다고.
그렇다면 얼마나 센지 나에게 한번 덤벼보라고.
어디 간 거야? 뜨시. 한 대 때리니까 바로 죽잖아. 뜨시, 뜨시. 관이 올라오네. 관도 쪼개졌다.
비석까지 쪼개버리네. 안 되겠어. 죽었다가 해골로 환생했다.
오, 뭐야, 좀비가 되었잖아.
용사들이여, 나와라. 해골 군대를 만들겠다. 딱 기다려. 이번엔 그냥 당하지 않겠다. 어때? 한번 덤벼보라고.
좋아, 토성의 힘을 보여주마. 뜨시, 뜨시. 한 번 때리면 단체로 다 죽는다고.
뭐야, 우리 해골군단 다 죽었나?
토성이 공격하는데 살아남을 수가 없지.
엄청난 녀석이군.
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. 더 강한 목성도 나올 거라고.
목성까지?
일단 너부터 끝장내야겠다. 뜨시.
오, 하늘이 왜 이래? 어, 너무 강하다.
흐흐, 이제 봤지? 나를 이길 수 있는 더 강한 녀석을 데리고 오라고.
토성을 이길 수 있는 린강멜론을 소환하겠어.
린강멜론? 그거 가지고 되겠어?
모든 린강멜론을 다 모으면 엄청 강하다고.
헉, 거미 린강멜론.
탱크 린강멜론, 헬기 린강멜론, 대단하지? 천사 린강멜론, 엑스맨까지. 토성아 각오하라고.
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린강멜론 부대가 이때까지의 치욕을 복수해주마.
그래, 한번 도전해보라고. 헉, 뭐야 이 녀석.
장난 아니지?
아우 징그러워. 토 나온다고. 이제 다 된 거야?
아니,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?
아주 징그럽게 많네.
조금만 기다려. 진짜 징그러운 녀석들 나오니까.
뭐야 이게?
기생충 린강멜론이야.
이 녀석 아주 세게 생겼는데?
기생충을 너한테 감염시킬 거야.
뭔 소리지?
이제 한 줄 남았다. 조금만 기다려. 금방 소환해줄게. 짜잔! 우리 린강멜론 부대 멋지지? 마지막 주노말리 린강멜론까지 뽑아주면 완성! 덤벼라 토성!
가소로운 녀석들 딱 기다려. 나도 업그레이드 한번 하겠다고. 둘이를 합쳐주면
우와, 뭐야?
토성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마. 간다! 뜨시!
우와, 너무 크다. 하지만 우리 린강멜론 팀 아직 죽지 않았어.
하나씩 하나씩 모두 삼켜주마. 뜨시! 뜨시! 한번 몸통 박치기 하면 다 죽는다고. 뜨시! 뜨시!
뭐야, 벌써 반이 다 죽었잖아.
이제 주노말리 린강멜론만 남았지? 하늘에서 공격!
그만해, 벌써 죽었어.
그 많던 녀석들 모두 순식간에 없어져 버렸죠?
안 되겠군. 나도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겠어. 린강멜론 부대 다시 소환.
아까랑 똑같은데 왜 소환하는 거야?
이번엔 이 녀석들을 모두 다 합칠 거라고. 그렇게 되면 엄청난 파워의 행성이 완성될 거야.
행성이 완성된다고?
잘 지켜보라고. 나도 너처럼 행성을 만들 거니까.
링강 행성.
뭔 소리지?
한 명 한 명씩은 약할 수 있어도 다 같이 합치면 엄청 강해진다고. 크기도 엄청 커지고. 너도 이리 오렴. 다 됐다.
오, 이게 뭐야?
지금은 보기가 이상하지만 마법봉으로 제대로 섞어주면
진짜 린강멜론 행성이네.
엄청나지? 나도 이제 행성을 가지게 되었다.
잠깐만, 딱 기다려. 달을 소환해서 둘이 합치면
허허허, 이럴 수가.
누가 가장 센 행성인지 대결을 해보자고. 자, 이제 목성도 소환. 주피터 합체.
허허, 이게 목성이야? 싸납게 생겼지만 더 무섭게 생긴 건 린강멜론 행성이라고.
다들 무섭게 생겼네. 이 중에 누가 가장 셀지 한번 대결을 해보자고. 어떤 식으로 공격하는지. 자, 토성부터. 우와. 그 다음은 달. 손이 부들부들 떨린다. 그 다음은 주피터, 목성. 우와. 마지막은 린강멜론 행성.
응, 필살기 없어.
후졌네. 자, 그럼 어느 행성이 가장 셀 것인지. 데스매치 시작!
린강멜론 복수를 해줘.
우리 행성한테 안 될걸? 얘들아, 공격!
우와, 너무 세다.
목성, 토성도 같이 공격! 뜨시! 그리고 운석 공격!
우와, 우와, 뭐야.
박치기!
달이 최종 우승이라니.
후, 달이 가장 강했네. 문 승리! 때려버리기!
어, 왜 때려?
아주 얄미우니까 한 방 더! 뜨시!
어.
그렇다면 다시 한 번 더 싸워보자고. 이번엔 이 대 이 대 이 대 이.
이번엔 안 봐준다. 이번엔 어느 팀이 가장 셀 것인가? 고고고!
아까는 달이 이겼지만 이번엔 어떻게 될지 몰라.
린강멜론 행성이 이길 수도 있다구.
말도 안 되는 소리!
자, 필살기 간다. 운석 공격. 우와, 뭐야. 이번에는 목성이 일 등 했잖아.
오, 이번엔 목성이 일 등 했네.
오늘의 행성 데스매치는 여기까지.
와, 그만 때려.
자, 오늘은 킹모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